과목마다 학원을 보내자니 시간이 없고 비용도 비싸고 그렇다고 아이 혼자서 하도록 둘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엄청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자, 오늘 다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보세요. 안녕하세요. 분당 강쌤입니다. 자, 이미 아는 분들은 많이들 아시지만요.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은 것 같아서 준비한 시간입니다. 자, 이비에스 무료 온라인 수업 활용하는 방법 오늘 다 알려드릴게요. 중간고사는 끝났지만 아직 기말이 남아있죠. 혹시 중간은 잘 보셨나요? 망했더라도 기말에서 부족했던 부분을 끌어올려 보세요. 기말을 잘 보시게 되면 자신감이 상승해서 다음 학년에 열심히 할 수 있는 동력을 얻게 됩니다. 그리고 긴 겨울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. 열심히 하면 된다는 자신감을 얻은 상태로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. 저는 기적적인 성적 향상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방학, 그 중에서도 겨울 방학에 달려 있다고 봅니다. 기말고사 성적이 많이 상승하면 학습 동기가 높아져서요. 성공적인 겨울방학을 보내게 될 확률이 높아지죠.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 잘 활용해 보세요. 자, 이비에스 중등 사이트의 프리미엄 강의가 모두 무료가 된 것을 알고 계신가요? 굉장히 좋은 소식입니다. 프리미엄 강의를 통해서 양질의 강의를 모두 무료로 들으실 수 있어요. 연간 칠십일만 원 상당의 칠만 편의 강의, 약 천삼백 개의 강좌를 모두 무료로 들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. 참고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비에스와 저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. 사실 예전에요, 이비에스 중학이 비용을 내야 해서 항상 아쉬웠습니다. 오히려 고등은요, 무료 강의를 들을 수 있는데 중등이 유료여서 아쉬움이 많았어요. 하지만 이제는 프리미엄 강의가 모두 무료가 되었으니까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혼공하는 학생들, 집에서 내신 대비를 하는 학생들, 또 학원을 다니더라도 어려운 단원이 있는 학생들 모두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무척 좋겠습니다. 방법도 알려드릴게요. 네이버에서요, 이비에스 중학을 치시면요, 이렇게 중학 사이트가 뜹니다. 출판사별로 다 있는 내신 만점 학습도 들을 수 있고요. 시험 대비 학습을 보면 중간 기말 특강, 서술형 수행평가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자, 저라면요, 어떻게 우리 아이 내신에 이 강의들을 활용할까요? 그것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어려운 과목과 어려운 단원을 선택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자습서나 혹은 평가 문제집을 준비할 거예요. 강의를 듣고요. 아까 앞서 준비했던 그 교재, 자습서 평가 문제집을 풀면서 한번 복습을 해볼 것 같습니다. 문제를 풀다가 어려운 부분, 이론을 읽다가 어려운 부분은 그 부분만 다시 강의를 듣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외에도 이비에스 사이트를 보면요, 서술형 중간 기말 특강이 있거든요. 이 부분은 여유가 되거나 필요하실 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내신뿐만 아니라 국어, 영어, 사회, 과학 등 과목별로 집중 강좌 있어요. 방학을 이용해서 부족한 과목에도 적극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 부분은요, 방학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이비에스 사이트를 보면서 제가 듣고 싶은 강의들이 무척 많았어요. 강의가 너무 많아서 처음에는 조금 혼동이 되실 수 있으실 텐데요. 다시 말씀드릴게요. 한 삼 일 정도만 반복적으로 들어가서 찬찬히 살펴보시면 어떤 강의들이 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. 자, 이번 중간고사 끝나고 나면 아이의 성적도 잘 살펴보시고요. 아이와 충분히 대화를 나눠보신 후에 아이와 함께 이비에스 사이트 들어가서 계획을 세워보시면 어떨까요? 든든한 조력자 역할을 해주리라고 봅니다. 자, 오늘 영상 혼공하는 많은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저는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